말씀의 제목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입니다. 본문은 너무나 이제 유명한 말씀이죠. 그렇지만 깊은 복음의 진리가 숨어 있습니다. 본문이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우리는 더 큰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을 붙잡아온 이 고발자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죠. 이 율법을 사랑이 아닌 정죄의 도구로 사용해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인의 간음한 행위만 보았고 자신들 속에 있는 그 거짓과 위선, 교만이라는 더 큰 죄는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형제의 티는 보았지만 자신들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한 그런 영적 어두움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몸을 굽혀 무엇인가 쓰시죠. 그들이 묻자 예수님은 다시 몸을 굽혀 쓰시죠. 고전에 이제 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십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가락으로 무엇인가 쓰셨는데 그게 대표적으로 돌판에 율법을 쓰신 거죠. 바벨론 벨살살이 그 멸망할 때, 그러니까 바벨론 멸망을 경고할 때도 그 왕궁 벽에 손가락이 나타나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심 이렇게 글을 쓰시고 멸망을 경고하죠. 그 밤에 이제 바벨론이 멸망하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인간의 마음과 같은 이 땅에 손가락으로 무엇인가 쓰시고 경고의 말씀을 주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 그러니까 이 말씀에 의해서 이제 양심의 가책을 받은 사람들, 죄에 대한 자각이 일어난 거죠. 자각이 일어나니까 어른부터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하나 둘씩 그들의 손에 들고 있던 돌을 다 내려놓고 떠나게 됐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 이제 죄 없는 자에서 이제 죄란 그 과녁에서 벗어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죄라는 건. 그러니까 이 과녁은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그러니까 율법대로 사는 것을 말하죠. 과녁이란.
근데 이 죄 없는 자란 죄를 범한 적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도덕적으로 완전 무결한 사람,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을 얘기해요. 그런 사람이 있느냐? 너희 중에 그런 사람이 있느냐? 이게 양심의 가책을 받지 못해서 자기가 착각을 해서 나는 의롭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뿐이지, 이 자각만 일어나면은 이게 이제 교만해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단어를 사용함으로 간음한 여인을 향해 정죄하고자 하는 이 무리들, 너희들 중에 누가 정죄하고 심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느냐? 없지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말씀은 좀 더 이제 깊은 의미가 율법의 기능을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율법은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하는 것과, 두 번째는 죄는 율법을 통해서 깨닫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3장 19절 20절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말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그 율법을 이제 엑스레이라고 이렇게 비유해 보면 고성능 엑스레이. 겉으로 멀쩡해 보이는 우리 내면의 깊은 죄의 암덩어리까지 엑스레이는 찍지요. CT 같은 거 이런 건 이제 찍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엑스레이 자체는 병을 치료합니까? 병을 치료하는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그냥 진단만 할 뿐이에요. 마찬가지로 율법의 목적은 우리를 정죄하고 죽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치료자이신 그 하나님, 영적 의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길잡이. 이건 이제 뭐 바울은 초등교사, 옛날 성경에는 몽학선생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안내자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민수기 5장 11절에서 31절 쭉 보면은 그 의심의 소재가 나오죠. 의심의 소재는 이제 부인 결혼했는데 부인이 뭐 간음한 것처럼 보인다 할 때에 그냥 당신은 그 죄를 졌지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 거기에 뭐 이제 뭐 붉은 물을 마시게 하고 뭐 이런 이제 율법 내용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복잡한 그런 어떤 절차를 둔 것은 무엇 때문이에요? 그냥 쉽게 판단하지 말고 절차를 두어서 그 절차를 판단하시면 누구다는 거예요? 결국 그게 맞으면 하나님께서 심판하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보류하든지 이렇게 하시겠다라는 그런 이제 내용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최종 집행권은 누구에 있는 거예요? 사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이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이 범죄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시편 51편은 다윗의 참회시가 나오는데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우리아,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는 이 중범죄를 저지른 후에 나단의 이 그 지적을 받죠. 이 지적 앞에 이제 철저하게 회개하는 내용이 시편 51편이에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은 간음죄에 불과하지만은 다윗은 그보다 더 심각한 죄를 진 사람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상한 심령이다. 진정한 그러한 그 하나님 앞에의 회개하는 마음, 상한 심령. 예. 그래서 이 상한 심령은 율법의 형벌보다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다른 사람의 허물을 지적하고 우리 자녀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거죠. 정죄하기 전에 먼저 몸을 굽혀 땅에 서시는 주님의 모습을 묵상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도 뭐 우리가 살면서 뭐 돌을 던지고 싶은 그런 대상이 생길 수 있지요. 또 사람들의 행위를 보면서 판단하고 싶은 이런 생각도 뭐 막 그냥 마음속에 솟아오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위선과 교만이라는 돌이 숨어 있는지 자신의 부족함을 발견하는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와야 깨닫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긍휼과 새 삶의 회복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죄하는 무리들이 이제 하나 둘씩 돌을 놓고 떠난 후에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말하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다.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에요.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신 그런 분이신데, 그러니까 정죄할 수 있는 분이라면 예수님만이죠. 죄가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 양심의 가책을 받고 다 자기가 죄인인 줄 깨닫고 돌아갔거든요. 아무도 없습니다. 정죄할 수 있는 유일한 자격을 갖추고 계시지만 예수님은 여인을 죄를 용서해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 죄인들을 향해 하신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해요. 예수님의 용서는 뭐 파산 선고된 빚을 탕감해 주는 것 같아요. 여인은 율법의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영적 파산 그런 상태라고 보면 고발자들은 채권자처럼 달려들어 들고 있는 거죠. 그 예수님께서는 그냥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복음의 비밀이 있는 거죠. 자기 십자가로 대신 갚아주셨다. 그러니까 빈 문서인 이 정죄 기록을 십자가의 그 죽음으로 대신 갚아주신 거예요. 뭐 그 당시에는 뭐 여인이 뭘 알겠습니까? 우리들도 뭐 예수를 믿고 이 복음의 진리를 깨달아야, 아, 예수님이 대신 갚아주셨구나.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되는 이 형벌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고, 그러니까 만족시킨 그런 어떤 은혜들이 있는 겁니다. 그 긍휼이 있죠. 그러니까 긍휼에 실천된 겁니다. 이것이 바로 대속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죄받지 않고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 우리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면서 과거의 죄에 묶여 스스로 정죄하거나 사탄의 참소에 넘어가서는 안 돼요. 사탄은 계속해서 너는 죄인이야. 너는 이러이러한 죄를 저질렀어. 너는 소망이 없어. 뭐 이런 이제 뭐 쓸데없는 소리를 자꾸 참소하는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자유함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이게 이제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여인에게 지금 선포된 이 복음의 진리이기도 한 거예요.
자, 끝으로 우리가 주님의 용서를 감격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예수님 말씀대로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러니까 만약에 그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는다면은 동일한 거죠. 이 사람들은 듣지 못하고 있지만은 우리는 지금 듣고 있는 거잖아요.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새로운 그런 명령이 주어진 거예요. 뭐 이 여자가 돌아서서 뭐 다시 뭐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만은 주님의 당부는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거룩한 결단을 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예요. 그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그런 숙제들, 그런 용서에 대한 그런 문제들 있잖아요. 또 정죄하고 싶은, 왜 자꾸 왜 나한테 왜 이러지 하면서 무엇인가 우리가 그런 탓을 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는데, 그리스도의 긍휼하심의 크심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오늘도 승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